예, 반갑습니다. 덩플나무입니다. 저는 현재 광주 알펫에 있습니다. 한번 이곳에 사바나들에게 슈퍼밀웜을 줘보겠습니다. 오! 오! 뭐야? 자, 어이구, 놀래라, 씨. 자, 녀석을 다시 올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놀래라, 씨. 정말 먹이를 잘 받아먹네요. 어휴. 야, 어이구, 잘 먹네요. 자, 이 친구도, 어이구, 핀셋 부러지겠다. 핀셋 부러져. 아, 이 친구는 되게 눈이 근데 똘망똘망하게 생겼네요. 보시면 되게 똘망똘망해요. 자, 이게 벌써부터 밥 주는 줄 알고 나와 있네요. 마중 나와 있는데, 아이고, 예. 자, 마지막 사바나 모니터에게도 먹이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애들이 모두 슈퍼밀웜 부치가 다 잘 되어 있네요. 음, 간혹 슈퍼밀웜을 안 먹는 사바나 모니터들도 많이 보이는데 이 친구들은 다 잘 먹습니다. 그럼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